노예 샤카 오른다리면은 마젠다도 느려져요.
이거는,
아, 진짜로. <laughs>
아, 너무 웃겨. 저기 마젠다 있으면 좋겠다.
국민이 친구는 또 칸젤 할 것 같은데.
약하네.
근데 칸젤 잘하던데.
젤이요?
걔가 먼저 오니까 당연히 걔를 때릴 수밖에 없어.
봐주고 그게 할 게 없더라고요, 그냥 뭐.
그러니까.
어떠? 묶어라. 아, 포 괜히 샀다.
아, 나이스.
제가, 제가 올라갈게요. 어? 바뀌었네? 이런, 씨. 이것 때문에, 아유, 라데스, 씨. 포타야겠다, 노예. 어우, 다 먹혔네.
아, 까비.
이러면,
라데스 거기 간 것 같아요.
어, 먹혔어.
라사 조심.
콜포, 아, 괜찮아요. 노먹이니까 뭐. 참새가 아포 있구나. 응?
뭐, 끝이래요. 그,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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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솔베드 무시? 어머나.
S.
이걸 먹는다고? 이거 진짜. 포탈, 포탈만 태우면 될 것 같아요. 나이스, 묻었다.
코스.
아, 육렙.
아, 노포요? 아, 아프네. 어딜, 씨. 아이. 갑니다.
뭐야. 알아?
칼리 준비, 칼리 준비. 이거 좀 풀어주세요.
나 같이 마. 아우. 만화가 없다, 만화가.
아, 칼리 까비.
으 정읍은 디스했어요. 근데,
그러니까, 죽겠네.
형, 설마, 와, 씨!
어, 나이스.
미쳤다.
빨아당기기 전에 이게.
아,
까비.
아, 까비.
아!
아, <laughs>
힐스, 힐스 뭐.
막타젠.
칼리, 칼리.
칼비 아직 이제 포 있죠? 노예 살리려. 노, 노예 궁 쏴줘요, 그냥. 아이고, 노예 죽었어.
아, 나, 나. 어,
어씨, 뭐 이렇게 아파, 이거. 칼리는 포탈 태워야 된다. 나이스. 오, 참새.
와.
궁, 족쇄를 쓰고 영비를 쓰는 건 또 뭐야. 죽었다.
오.
그럴 것 같더라. 아깝다, 그래도.
어, 아,
아니야, 저거 뭐야. 먹었어요, 먹었어. 디펠 풀었어, 디펠 풀었어.
배드가이 간다, 거기.
어, 이게 돼?
와,
아이씨. 필스, 씨. 뱉을 것 같, 안 뱉네.
와, 너무 아까워.
손해인데, 이러면? 노엘 궁 쓰지, 마지막에.
아, 그러게요. 뭘 그렇게 아낀다고 나는 그랬을까.
노엘, 이 판 노엘 궁을 못 봤네요, 한 번도.
아니야.
저만, 저만 못 본 거 맞죠? 맞죠?
노엘이 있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노엘 궁을 한 번도 못 봤는데, 저만 못 봤겠죠.
아, 아니야, 아니야. 기분 탓이야, 기분 탓.
그죠? 어, 어디서 썼겠지. 저희 장판 다 on이요. 아주 그냥 화끈하게 다 죽여. 노막, 노막, 노막. 솔벤 노막.
뭐야, 이건. 가요, 가요, 저 가요.
아!
아, 미친! 가라고? 어디 가요? <laughs> 봐봐, 공 쓸 줄 알잖아.
돌포.
안 해요, 안 해요. 위타 해야 돼, 위타.
저 리타 갈게요.
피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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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묶인다, 묶인다.
고립 드세요, 빼서.
오!
못 묶인다. 라사도 빼요.
아, 안 되네.
범위만 깔면 될 것 같아요, 바로. 저거 뭐야, 라데스를 못 쓰게.
아, 이제 벌써 먹 될 것 같은데.
짝이 없으니까 굉장히
오케이. 아, 이걸 안 잡았어? 잡은 줄 알았는데. 뭐야, 이건. 노엘 궁 썼다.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아, 저, 왜, 아, 왜, 그 눈이 가지, 계속 저기.
왜 내 공만 체크하는 거야?
세탁기, 세탁기.
세탁기가 쿨이 빠른 거 맞는 것 같아요.
아, 똑같아요. 백오십 초. 먹이다, 먹.
에이,
먹이, 나이스 세탁기! 이것이.
올!
이것이.
나이스, 가자.
와, 다 죽었네.
나이스. 아, 세탁 good.
이거 한 번씩 주죠, 칭찬.
아, 이거 먹어야지,
바로
나이스 세탁기.
진짜.
해결.
와,
고눈.
누가
바로 센터 밑으로 들어가죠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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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 찾아요, 그냥 용 찾아.
네, 제가, 제가, 제가 먼저 올라갈게요. 어, 죄송합니다.
오!
용, 그렇지.
이건 그냥 죽이면 돼.
아우, 아까워.
제. 나이스.
뭐야, 베헤모스 왜 이렇게 센데?
저, 뭐야, 용이 저, 튕겨서 잡았어요, 튕겨서.
오, 라사 나오면 죽는다.
라사. 루어, 루어. 아, 없구나.
에? <laughs>
라사 혼자 못 막아요. 센- 센천 밀고 빼죠.
어, 죽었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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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저 바로 개수.
아, 진짜 세탁기 한 번에 다 뒤집어, 다
죽었어.
바로 개수.
뒤집었다, 진짜.
완전 뒤집어 놓으셨다.
저 죽을게요.
노예 죽었다.
오케이, 오케이, 빼, 빼, 빼.
아, 이럴 줄 알아. 세탁기 묶였다. 나이스 세티어, 라데스만, 라데스만. 죽어도 돼, 라데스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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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라사 좀, 역시. 딱, 째자, 째자, 째자.
아,
솔벤 포 있어요, 솔벤 포 있어. 아, 먹히는구나.
이 새끼 나만 먹어, 씨.
아니, 그걸 몰랐네. 노예 들어갔어요. 노예 계속 밀어요. 저 그쪽 궁 써줄게요. 어, 누구는 맞고 누구는 싸우는 거야.
폴포 아직 먹겠죠?
골프 먹고, 아, 먹었어요. 솔벤 먹혔어요.
아, 먹겠어요?
노라사. 안 돼, 노예!
어, 뭐야! 저 따라가서 죽이고 바로
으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개수해야 되는.
나이스. 와, 와.
다음.
이 정도면 폭장이다, 씨. 다 갈렸는데, 우리? 먹힌다. 오케이, 저희 궁 다 온, 거의 다. 저, 저거 빼고. 저것도 미쳤나, 진짜. 저 먹혀요?
아, 이거 어떡하지?
이게 죽어? 칼리 공원.
아,
궁 있었는데. 정읍, 정읍 디스, 정읍 디스. 폴포스, 정읍만 디스. 고돌이랑 다. 디스만, 디스만. 오케이.
디스했어요, 디스했어요.
솔벤 살았다. 솔벤 살았어, 솔벤 살았어. 뱉을 거예요.
뒤에 나 참새한테 못, 아.
아유.
와!
괴수가 죽였다, 그래도.
아,
아니야. 잘했어요, 잘했어요. 할 수 있는 데까지 했어. 아, 근데 십일 킬 차이면은 안 되겠죠? 이십이 점? 점수는 안 되네요.
안 될 것 같은데.
더 밀어야 돼요. 어, 아, 잠깐만. 용도 밀었잖아, 우리. 십일 점, 이십, 이십이 점.
어, 진짜, 이거 하나 좀 빨리
개수.
십 점에 배럭 네 개.
오, 사, 이십 점, 삼십 점.
이십 점. 저, 아, 근데 최대 랩 때문에 안 된다. 칼리 때문에. 어이씨, 놀래라, 씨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괜찮아, 괜찮아. 먹혀도 돼, 먹혀도 돼. 배럭만 밀면 돼. 됐어, 이겼다. 나이스, 라사, 뻘라사.
오케이, 라사 피했다. 끝.
나 못 컸어.
괜찮아, 괜찮아. 죽어, 죽어. 아, 나를 묶어? 어? 근데 노예 죽으면 킬 점수.
그니까, 나,
아.
근데 참새만 레벨 안 오르면 돼, 참새만. 참새만 십오면은 이겨요.
진짜?
점수가 안 될 것 같은데?
<gasps> 참새 렙업 했다. 십삼 점.
이겼어? 헐! 오, 일 점, 일 점, 야!